워니의 하늘, 최정미. 원희가 태어나던 날은 아주 커다란 폭풍이 몰아쳤습니다. 원희와 함께한 날은 언제나 더운 날이었어요. 엄마 아빠가 불러도 원희가 돌아보지 않을 때는 시커먼 구름이 잔뜩 낀 날이었습니다. 그런 날은 한 해 두 해 계속되었어요. 원희가 병원에 가는 날은 번개가 번쩍입니다. 엄마, 아빠, 누나의 하늘에는 늘 비가 내립니다. 하지만 우리는 다 함께 우산을 쓰기로 했습니다. 아주 튼튼한 우산을요. 아, 예쁜 장화도 신었습니다. 원희가 안녕이라고 한 날은 햇님이 방긋 웃었습니다. 원희와 함께하는 날은 언제나 꽃이 핀 날입니다.